아, 오늘 결과물입니다. 제가 잡은 거 네 마리, 우리 부시리 잿방어 다리님 잡은 거 세 마리. 어, 현지인 클래스. 사이즈 커 보입니까? 와, 낚시하기 딱 좋은 포인트네. 주차장 바로 옆에. 와, 텐트도 치도 되고. 와. 반갑습니다. 낚신입니다. 오늘 저기 진해 요즘, 요즘 핫하잖아요. 가덕도도 별로 많이 없고 마산도 낱말이고, 그나마 지금 이쪽에 진해 쪽이 제일 핫한 것 같아서 오늘 진해로 와봤습니다. 오늘 날짜는 십일월 이십칠일 일요일 열한 몰이고요. 지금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왔는데 두 분 조사님 벌써 낚시하고 계십니다. 지금 만조가 열한 시 십오 분인데요. 열심히 해서 오늘도 한, 뭐 한, 많이는 못 잡고 한 세 마리 정도 손맛 보고 한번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 구이 엠엘대, 릴은 사천 번, 합산 일 점 오, 쇼크리더는 팔 호, 카본 팔 호 줬고요. 그래서 이건 수심이 조금 전에 한번 던져보니까 삼십 그램 기준에서 한 육 초 정도 바닥 찍더라고요. 싱글훅, 싱글훅과 트래블 훅 같이 달았고요. 지금 풀치 올라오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오늘부터 약간 날씨가 춥다는데 시청자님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바닥 찍었고요. 이제 좀 있으면 날 밝아지면 피딩일 건데 오늘 또 조황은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minnow를 할까 하다가 그냥 원래 하던 그냥 메탈로만 그냥 해보겠습니다. 리트리브와 오늘은 jerking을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발 앞에 몰이 많이 폈네요.
삼치가 올라왔습니다. 얼굴 봤습니다. 금방. 최선을 다해서 이제 시작했습니다. 한 사 자 정도 돼 보이던데요. 작년, 작년 같았으면 벌써 삼치들이 야, 발 앞에서는 다 빠졌을 건데요. 지금 올해 청어, 청어의 새끼들 때문에, 아, 청어 새끼들이 효자네요. 아, 쇼파에 나왔다. 방금 일주 한 십 미터 앞에서 들어왔네요. 중층 쪽에서 들어왔습니다. 아, 한 마리 올려가지고 얼굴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한 삼십 그램 기준 한 칠 초 걸리네요. 히트! 아이고, 히트! 아, 한 마리 왔습니다. 힘쓴다. 근데 힘 많이 안 쓰는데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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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힘써라. 팍팍 써라, 팍팍. 어, 모래 막는다, 모래. 우와 씨. 사자, 오자, 오자 좀 넘겠네요. 와, 삼치. 저번에 삼치 왔습니다. 어우, 진해 삼치. 진해 삼치 왔습니다. 사진 땅. 진짜 피딩인가 보다. 메탈로 바꿔라. 와, 저 옆에 선수분 한 분 오셨습니다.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개체수가 많으면 이제 벅벅 할 시간인데 수온이 많이 내려가서 얘들도 오, 놀래. <laughs> 깜짝 놀래. 축하합니다. <laughs> 얼굴 한번 보여드리라. 뭐, 못 땡기노? 빠졌다. 요 앞에 있다. 아, 에, 안에 들어가 봤다. 쇼크리도 한번 확인하고. 우와, 많이 씹혔다. 아, 이제 좀 해보고. 아직까지는 괜찮네요. 쇼크리도 많이 씹네요. 저킹이 너무 빠르나?
히트. 와, 거의 십이월 다 돼가는데 삼치 손맛 지리네요. 와, 나는 올리지롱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오자 넘는 삼치입니다. 얘도 한 십 미터 앞에서 그만 입질이 왔어요. 장타에서는 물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요 근방에서 다 물어주네요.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이 분. 지금 퍽퍽하게 될지. 근데 여기는 보니까 오후에도 물어주고 막 낮에도 물어주고 계속 물어주더라고요. 청어 새끼들 때문에. 삼치들이 빠졌다가 좀 더 따뜻할 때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요. 혹시 아침에 고기 안 잡힌다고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됩니다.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지. 스테이 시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수심 낮아서. 오, 보일링 일났습니다. 와, 정어리 개체수가 장난 아닙니다. 요 앞에도 있어요. 삼치가 정어리 먹는 거 포착했습니다. 와, 정어리 진짜 많다. 어? 결국, 결국 잡아 올리네. 와, 저 옆에 계신 분은 현지인 같아요. 그러니까 저분은 현지인이다, 현지인. 잘하시는 분이다. 원래 제야의 고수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저는 그에 비하면 거의 뭐 중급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같은 거 안 찍습니다. 메탈 못 쓰는 거 봐. 히트! 아, 또 빠졌다. 스테이하는 동안 딱 일주일 왔었는데. 히트! 오, 스테이하는 동안에 아, 입질 들어왔네요. 이건 좀 멀리서 물었다. 한 이십오 미터 이상, 삼십 미터 정도에서 물어줬네요. 오우.
회사 형님 가지러 올 거야. 미안해. 힘은, 힘은 영 많이 안 씁니다. 자, 오자, 오자 가까이 되겠다. 오자짜리 삼치 한 수 왔습니다. 나 목표랑 했다. 저 오늘 일당했습니다. 천천히 즐기면서 하겠습니다. 히트. 오, 힘쓴데 얘. 아, 와, 또, 아, 빠졌다. 장타 쳤을 때는 안 물었고요. 중간쯤 오다가 제가 한 오 초 정도 폴링 줬거든요. 그 폴링에서 내려가고 jerking 하는데 딱 입질로 들어왔네요. 새벽 피딩은 한 일곱 시 반까지 딱 오늘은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있긴 있다 그러면 멀리 간 게 아니네요. 있긴 있습니다. 한 마리만 물어라 집에 가게. 히트 폴링 바이트. 와, 이 새끼 내려가면서 물었네 바로. <laughs> 집에 가랍니다. 저보고. 와, 힘쓴다. 멀리 멀리서 물었네. 한 삼십오 미터, 한 사십 미터. 와, 힘, 갑자기 힘쓰나 또. 아, 빠지면 안 된다. 얼굴 보여드려야 된다. 어, 뭐가 빠졌다. 와, <laughs> 빠졌습니다. 이런 현지인 클래스. 사이즈 커 보입니까? 물고기 자랑 중입니다. 한 오 자 정도 돼 보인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오늘 진해 저 행암, 행암 쪽에, 행암 쪽 저 부두, 부두길인데요. 요 옆에 바로 부두인데, 여기 플란다스 당님이 여기 영상 찍었죠. 그때 같이 올라다가 제 시간이 안 돼서 못 왔는데요. 오늘 그래도 따로 와서 손맛도 보고요. 해 뜰 때 어두울 때는 안 물고 딱 해 뜰 때, 밝아질 때 그때 반짝 물어주는 것 같네요. 발 앞에 아직까지 정어리 새끼들도 엄청나게 많고요. 또 여기 오시려면 아침 피딩도 되고 오전에도 잡히고요. 오후, 오후까지 다 되니까 아무 때나 오셔서 뭐 손맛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제일 많이 잡히는 마리수는 새벽 피딩이 제일 낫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새벽 피딩에서 마리수 해가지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올해 마지막 삼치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